초동 오십만 원 기본, 돈, 인기, 명예, 삼 년째 거머쥔 톱세븐의 존재감, 백억대 자산가로 변신. 지난 이천이십 년 삼월 미스터트롯 시즌 일 톱세븐이 탄생한 지 어느덧 삼 년, 신규 트로트 오디션들이 줄줄이 이어진 가운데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호중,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기존 미스터트롯 톱세븐의 존재감은 여전히 찬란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아니, 최근 황영웅 등 학폭 논란, 시나리오에 의한 박서진의 조기 탈락을 비롯하여 미스터트롯 투 불타는 트롯맨의 불공정성 및 조작 의혹이 팽배하면서 임영웅 등 기존 트롯맨 톱세븐의 위상과 존재감은 더욱더 그 위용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현재 양 방송사 오디션 프로그램 시청률은 다소 높게 나올지언정 참가자 개별 화제성과 팬덤 형성 정도는 기존 트롯맨 톱세븐을 따라오기에는 새 발의 피입니다. 과연 이들이 모두 백억대 자산가가 되었단 말인가? 이들의 최근 활약상은 어떠한가? 방송에 앞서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성장에 반드시 보탬이 되는 성창힐 티비가 되겠습니다. 톱세븐의 인기가 명확히 드러나는 부분은 아무래도 앨범 판매량입니다. 가장 근래인 지난 이십 일 이찬원 씨가 발매한 첫 번째 정규 앨범 원은 발매 이틀 만에 오십일만 장의 판매고를 올리며 하프 밀리언을 달성했습니다. 찬또의 위력에 역시는 역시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했습니다. 트로트 가수가 초동 일반 판매 일주일간 판매량 오십만 장을 넘긴 것은 이찬원 씨가 네 번째입니다. 각종 프로그램의 엠씨를 맡느라 첫 정규 앨범 발매가 다소 늦어지긴 했으나 대기만성을 입증이라도 하려는 듯 발매량으로 그의 인기를 확실하게 보여줬다는 평가입니다. 또한 임영웅 씨는 그야말로 독보적입니다. 지난해 발매한 그의 첫 번째 정규 앨범 I am Hero는 발매 일주일 만에 백십만 장이 판매되며 트로트 밀리언셀러 시대를 열었습니다. 특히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전 장르를 통틀어 남자 솔로 가수 중 최고 기록입니다. 솔로 가수 임영웅 씨의 초동 판매량 백십만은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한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또 김호중 씨는 파노라마 초동 육십팔만 장, 영탁 씨는 엠엠엠으로 초동 오십이만을 기록했습니다. 음반 판매량을 놓고 볼 때 미스터트롯 톱세븐의 기록을 깰 수 있는 그룹은 전무후무할 것으로 보입니다.
콘서트 스케일도 남다릅니다. 임영웅 씨는 지난해 전국 투어 콘서트로 이십사만여 명의 관객을 모은 데 이어 지난 십일일, 십이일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도 단독 콘서트를 열고 현지 팬들과 만났습니다. 영탁 씨는 전국 투어에 이어 최근 인도네시아, 필리핀 등 해외 프로모션까지 진행하며 국내를 넘어 글로벌에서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김호중 씨는 사월 미국 뉴욕과 엘에이 공연을 비롯해 미국 팝스타와의 콜라보레이션을 가질 예정입니다. 김호중 씨는 지난해 세계 삼 대 테너 플라시도 도밍고와 듀엣까지 선보이는 등 트로트와 성악을 오가며 활발한 활동을 펼쳤던 바 있습니다. 이찬원 씨, 정동원 군, 장민호 씨, 김희재 씨 등도 전국 투어를 열고 팬들과 만났습니다. 이들이 콘서트 티켓 예매를 개시하면 대부분 몇 분 만에 동인하고 암표상들도 제철을 만난 듯 활개를 칩니다. 트로트맨들은 이제 국내를 넘어 세계 무대로까지 훨훨 날고 있습니다. 트롯맨들은 각종 예능에서도 활약 중입니다. 가장 활발한 방송활동을 벌이는 이찬원 씨는 케이비에스 이 불후의 명곡, 제이티비씨 톡파원 이십오 시, 안방 판사, 엠비엔 백투더 그라운드, K스타 도원 차트 등 다양한 프로그램 고정 출연 중입니다. 그는 트로트 가수로서 뿐만 아니라 일반 예능인 못지않은 활약으로 팬층이 더욱 확대되고 있습니다. 장민호 씨 역시 다수의 예능 고정 출연과 더불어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투, 쇼퀸 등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마스터, 엠씨로서 맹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는 예능 활동 대신 영화로 팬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오는 삼월 일일 개봉을 앞둔 임영웅의 I am the Hero Final은 이미 예매 관객 십만 명을 넘어서며 극장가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막내 십칠 세 정동원 군은 선화예중을 졸업하고 서울 공연예술고등학교에 진학했습니다. 톱 칠 중 키가 가장 많이 성장한 정동원 군은 십 대임에도 어엿한 건물주가 됐습니다. 그가 소유하고 있는 경남 하동 소재 건물은 이천이십 년 유월 증여받은 것으로 대지 면적 삼백이십 평, 연면적 백육십 평 규모로 삼 층 건물입니다. 이 건물은 여관을 리모델링한 것으로 일 층과 이 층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고 삼 층은 정동원 군의 가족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카페 상호는 정동원 군의 공식 팬카페 이름을 딴 우주 총동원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콘서트 한번 개최할 때마다 수억에서 수십억에 달하는 티켓 수익을 올리고 있어 이미 백억대 이상의 자산가가 됐습니다. 그런가 하면 김희재 씨는 엠씨 데뷔로도 성공했습니다. 그는 지난 이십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필, 에스비에스 M 더 트롯쇼에서 엠씨 데뷔 신고식을 치렀습니다. 이날 나는 남자다를 부르며 오프닝 무대를 장식한 김희재 씨는 절도 있는 칼 군무를 바탕으로 섹시하면서도 농염한 무대를 완성했습니다.
더 트롯쇼와 새 시작을 함께하게 됐다라는 인사를 시작으로 마이크를 잡은 김희재 씨는 첫 진행임에도 불구하고 깔끔하게 프로그램을 이끌어 나갔습니다. 여기에 후반부에서는 차트 십 위에 오른 풍악 무대에도 직접 올라 다시 한번 다재다능한 끼를 뽐냈습니다. 김희재 씨는 뽕숭아 학당, 사랑의 콜센터 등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쌓아온 토크 실력을 바탕으로 더 트롯쇼에서 가수와 대중 사이 가교 역할을 할 예정입니다. 그런가 하면 행사 에이전시를 운영 중인 조영구 씨는 장민호 삼천오백만 원, 김희재 이천오백만 원, 박구윤 천이백만 원 등 행사비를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찬원 이천팔백만 원, 임영웅 책정 불가라고 했습니다. 톱세븐은 행사비뿐만 아니라 음반 판매, 콘서트 수익까지 합치면 한마디로 평생 돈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들은 불과 사 년 전만 하더라도 생계를 고민할 정도였는데 현재는 미스터트롯 톱세븐 어느 누구 하나 빠짐없이 왕성한 활동을 펼치고 있고 모두가 다 백억대 자산가로 변신했습니다. 참고로 임영웅 씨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만 삼백억 원대 매출을 기록, 걸어다니는 대기업으로 이름이 거론되기도 했습니다. 육 개월간의 매출액이 최소 삼백억 원대 이상이라는 의미입니다. 무엇보다도 이들의 미래는 전도 양양합니다. 왜냐하면 미스터트롯 투, 불타는 트롯맨 등 새로운 트로트 오디션들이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팬덤의 이탈 없이 인기를 지켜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오디션 참가자들의 화제성은 기존 톱세븐의 당시 화제성에 비하면 세 발의 피입니다. 화제성이 낮으니 팬덤이 형성되지 않고 팬덤이 형성되지 않으니 향후 콘서트를 펼치더라도 기존 톱세븐의 위력을 따라갈 수 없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임영웅 씨 등 기존 톱세븐은 복받은 가수들입니다. 한 가요 관계자는 트로트 팬덤의 주 연령층인 중장년층은 한번 좋아하면 쉽게 마음이 바뀌지 않아 팬덤 이탈률이 높지 않은 편이라며 톱세븐 멤버들이 워낙 다방면에서 멋지게 활약하고 있어서 앞으로도 이들의 인기가 쉽게 식지 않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성창힐 티비도 일찌감치 그런 전망을 내놓은 바 있습니다. 아무튼 톱세븐 승승장구하시길 빕니다. 이상입니다. 이 영상은 초동 오십만 원 기본, 돈, 인기, 명예, 삼 년째 거머쥔 톱세븐의 존재감, 백억대 자산가로 변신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의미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